자, 오늘은 요 한아 SS기로다가 방제를 할 건데요. 이 한아 SS기는 대명 방제캡이라고 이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캡 어디서 하냐고. 근데 요거를 한 100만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다셔서 농약 안 맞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 하면은 정말 농약도 안 묻고 이 안에가 깨끗합니다. 예, 쾌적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 <clears throat> 뭐랄까 갑바로 해놨기 때문에 안쪽으로 농약이 들어오질 않아요. 전혀. 그리고 이렇게 꽁 파킹으로 돼 있어 갖고 농약이 절대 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뭐 물을 뿌리고 해도 새지 않아요. 자, <clears throat> 제가 마스크 써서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자, 보자. 제 거는 이게 두 종류가 있어요. 이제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일체형이라 그래서 이 탑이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는 뭐 조작할 게, 이거는 지금 엔진이 두 개 달린 겁니다. 이거는 이제 아반떼 엔진이 달려 있는 뒤쪽 물통 탈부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앞대가리는 콜렛인가 그 엔진. 그리고 앞에 엔진이 따로 있습니다. 휘발유고요. 원래는 일체형 같으면은 디젤 엔진이 달려서 이 통세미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탈부착으로 해서 뭐 퇴비살포기나 운반용 이런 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clears throat> 대명 방제캡부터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여기에 이제 많이 그 스위치가 많은데 여기 일일이 다 써 있습니다. 요즘에는 저번에 써 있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일일이 다 써 있어요. 뭐 스위치, 조명, 선풍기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켜보면은, 자, 이거를 키면 이게 이제 공기 순환 선풍기인데, 자, 이쪽으로 해도 돌고 이쪽으로 해도 돕니다. 근데 특징이 뭐냐? 자, 뭘 보여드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이 방향이 틀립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딸려 들어가죠. 비닐이가 딸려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돌면 거꾸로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면 이 안에 있는 열을 바깥으로 빼주는 거예요. 여름에 약을 치게 되면은 오전 중에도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방향이 역방향이 되기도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기도 하고 방향으로 돌기도 하고, 이래서 제가 원하는 대로 이걸 이제 안에 공기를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돌리면은 이쪽으로 돌리면 나가게 되는 거고, 다시 이쪽이 너무 뜨거워서 이쪽으로 들여 보내고 싶다 이거 하고 싶은데 이쪽으로 누르면 바람이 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주의할 점이 약을 치는 중에 이렇게 되면은 농약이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뜨거워도 이 안쪽에 있는 열을 바깥으로 내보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풍기, 미니 선풍기 아주 유용해요. 여름에 약 치길 때는 아주 뜨끈뜨끈한데 아주 유용합니다. 새벽에 약 쳐도 조금 시원하지만은 그리고 이거 조명은 뭐냐면 뒤에 LED가 하나 붙어 있는데, 자, 이렇게 불이 켜졌죠. 저거 조그만한데 뭐 26W짜리 하나 달아놓은 것 같은데 밤에는 또 기가 막힙니다. 저거 하나 달아놔서 괜찮고, 이거 이제 와이퍼, 옛날에 또 쓸데없이 와이퍼를 두 개 달아주셔갖고 아무짝에 쓰길 데가 없었어. 근데 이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워셔액, 물 워셔액 넣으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쓰시면은 요게 이제 100만원짜리, 100만원짜리. 요거 100만원짜리인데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대명 방제캡 요거 이제 설명을 드려서 이제 끝. 자, 또 다른 거. 자, 뭐 밑에 한아 SS기 뭐 기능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덤프도 되고 그리고 리프트도 되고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덤프도 되고 리프트도 되고. 자, 이거는 뭐냐면 지금 이제 이 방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거 쓰진 않지만 리프트를 내려놓고 덤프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덤프 리프트를 <clears throat> 놓고 이거를 쓰면은 이게 리프트처럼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갔다 내려가기도 하고, 덤프로 놓고 상승으로 놓으면은 이게 뒤로 제껴져서 덤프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속 사륜, 뭐 사륜 저속 뭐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조향인데 네 발로 가느냐 두 발로 가느냐, 저는 네 발로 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계기판, 유류 계기판이고, 이거는 라이트. 그리고 이건 악셀레다, 이거 초크 이렇게 돼 있어요. 별거 없죠? 이거 사이드고. 자, 이만 끝. 설명 끝이에요. <clears throat> 이거 클러치, 브레이크, 악셀레다 끝.
자, 딴 거 없어요. 자, 이 뒤에 거는 이제 방제, SS기 방제 기기인데, 자, 이건 아반떼 엔진이 달려 있고 <coughs> 엔진 키가 따로따로 있죠. 여기도 키가 있고 여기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따로따로고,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필요 없을 때 이거 통째로 뜯으면 됩니다. 이 방제 캡을 뒤로 제낀 다음에 얘랑 일체로 뜯으면 돼요. 그럼 요 밑에 거만 쓸 수가 있습니다. 따로. 이 방제 캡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가 좀 깨끗한 거예요. 아직까지는 먼지 하나 없이요. 웬만하면서 없습니다. 자, 이제 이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건 뭐냐면 시동을 이렇게 키면은 오일 충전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RPM, 이거는 RPM 조정하는 거. 그리고 이게 이제 RPM 조정하는 건데, 혹시 이게 안 됐을 경우에 이걸 비선택 놓고 이거를 돌려주면 이게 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 작동이 안 됐을 경우 밑으로 놓고 이걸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 작업등 후등입니다. 후등이고, 그리고 계기판이 되게 많아요. 이건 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기름, 요거는 압력 게이지입니다. 압력 게이지. 저거 펌프기 압력 게이지. 예, 압력 게이지고, 자, 이거는 이제 펌프기를 돌려주는 거고, 이거는 후항 팬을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 날아갈 수 있게끔 바람을 불어주는 거예요. 뒤에 팬이 달려 있어요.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팬이 달려 있어요. 이거 왜 풀렸을까? 이렇게 조이면 되겠지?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노즐인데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그래서 우측, 좌측, 가운데. 그래서 세 개가 열립니다. 세 개가 따로 연결이 돼 있어 갖고 그렇게 연결이 돼요. 그리고 이제 RPM을 뭐 2000에 놓을 수도 있고, 우리가 자동차로 따지면 2000 RPM, 뭐 2500 RPM. 그래서 이게 엔진이 금방 망가져요. 왜냐면 이걸 관리를 잘 해줘야 돼. 엔진 오일도 좀 잘 갈아줘야 되고, 차를 갖다가 2000 RPM 갖고 내 다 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2000 RPM은요, 2000 RPM을 계속 쓴다 그러면 차는 이제 맛이 가는 거죠, 엔진이. 그래서 잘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방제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이거 이제 외부 여기서 연결해서 뭐 여기서 쓸 수 있는 그런 거를 여기다 이제 그 외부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게이지, 눈금 게이지 제가 조금 약을 쳤기 때문에 이 정도 남았고, 그리고 이건 1000리터짜리. 예. 제가 추천드리지만 항상 기계는 1000리터짜리 사셔야 돼요. 괜히 뭐 돈은 500만원 아끼자고 괜히 뭐 500리터짜리 샀다, 엄청 후회해요. 예, 나중에 개 후회하지 말고 1000리터짜리 큰 거 하나 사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팔아먹더라도 뭐 팔아먹기야 뭐 팔아먹겠지만 어쨌든 1000리터짜리 쓰시는 게 편해요. 일하시기도 편하고, 안 그러면 나중에 왔다 갔다 하느냐고 시간만 다 버리고, 1000리터짜리 한 통 타갖고 그냥 돌아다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약을 치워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죠.